네, 빠르게 종목 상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힘내자님입니다. 종목명 바디텍메드고요. 매수가 이만 사천백 원, 비중은 십구 퍼센트입니다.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대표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left shoulder고요. 이게 헤드고요. 이게 라이트 숄더예요. 자, 보일까요? 그러니까 주가 자체가 실질적으로 이 기점을 해가지고 언제일까요? 자, 오월에서 유월로 넘어가는 이 포인트에서 어쩌면 이 아이는 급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었던 아이예요. 대단히 힘든 과정으로 떨어지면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요? 다시 만 원대까지 반토막도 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리, 보여드리자면 다행스럽게도 주가를 들어올리기 시작합니다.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이게 큰 변화예요. 이건 우리가 전문용어로 inflection point라고 얘기를 해요. 변곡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가 변곡 포인트를 만들면서 어떻게 됐다? 이 하락 추세를 마무리하고 이 윗 영역으로 올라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영역이에요. 여기서 확인해야 될 건 뭐다? 이 종목 자체가 지금 아래에서 올라온 거에 대한 상승에 대한 기운, 그 다음에 하락에 대한 매도 힘, 이 구간이 이 안에서 매수 매도가 공방을 할 거예요. 그럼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은 우리 힘내자님께서 힘을 딱 내시되 어떻게 이 저가와 저가를 연결한 추세선, 조금 더 빠른 추세선은 이겁니다. 이 포인트, 이 두 개 선을 딱 그려놓고서 저 라인을 깨는 흐름이 나온다면 대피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 아이가 저 라인대를 깨지 않고 지지가 된다면은 이제 추가 상승을 할 것이고, 앞서 설명드렸던 이만 사오천대를 넘어가는 이 부분에서 장대 양봉이 하나 좀 나와준다면은 이제 희망을 갖고서 넘어가는, 상승 넘어가는 그러한 중요한 변곡 포인트에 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이번 주 이후에 계속 지속적으로 이 추세에 대한 부분이 깨지는지 돌파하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 그렇게 봄으로써 방향을 예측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두 번째 선정되신 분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행운님입니다. 종목명 에스엔케이고요. 매수가 이만 이천사백칠십구 원, 비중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차트 형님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 가격이 한번 빵 치면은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까지 한번 장대 양봉 기대해 볼 수 있다 보여요. 자, 왜 그럴까요? 자, 왼쪽 left shoulder에 대한 부분, 헤드 뭐예요? 라이트 숄더를 만들었는데 이게 아직 안 만들어졌어요. 한 번쯤은 더 와야 돼요. 무슨 얘기냐? 주가가 삼만 오천오백 원대에서 하락을 이만 원대까지 오는 데 있어가지고 삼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만 오천 원이 빠져버립니다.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하락에 대한 technical rebound라고 하죠. 주가의 기술적 반등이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예요. 그 말은 뭐예요? 한 번쯤은 죽더라도 어떻게? 꽥 소리 내고 죽는다는 얘기죠. 다만 전제는 무엇이다? 지금 보시면요, 여러분들. 자, 지난 오월 사일 날 최저점 이만 원 보이시죠? 그리고 유월 둘째 주 때 샛별 떠 있는 게 보이시죠? 어떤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눈에 잘 보이지 않겠지만 이건 소위 바닥형 대바닥 쌍바닥을 만들어 놨어요. 보시면 이게 외바닥이고요, 쌍바닥이고요, 올라가고 있죠. 보이죠? 그럼 결국은 뭐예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한 번쯤은 무엇이 나올 수 있다? 장대 양봉이 하나쯤은 나와도 대단히 자연스럽다. 그리고 난 이후에 주가가 힝하고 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요, 주가가 오늘 떨어지긴 했습니다. 물론 이 퍼센트 넘게 좀 떨어지긴 했지만 뭐 거래량은 전일 대비 사십칠 퍼센트 절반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이렇게 매도세가 크게 쏟아진 건 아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만 원이라고 하는 가격 라인에 대해 가지고 지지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충분히 외바닥, 쌍바닥, 쓰리바닥 turnaround에도 나쁘지 않다. 아, 일단은 오늘 자체는 주가가 상승한 다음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 파 눌림목이죠. 삼 파 나올 때 turnaround 포인트에서 양봉을 공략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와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매수가 자체가 이만 이천사백칠십구 원이기 때문에 크-, 특별하게 어, 고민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그래서 그 매수대 가격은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을 좀 갖고 있으니까 이 흐름 자체는 어떻게, 자, 요 종목을 잠깐 조금 더 디테일 보면은, 자, 어제 상승을 쫙 갔죠. 주가 질질질질질 빠집니다. 그죠? 하지만 이만 원대에 대한 강력한 지지 라인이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라인을 손절 라인 이만 원 딱 잡고서 보이실 때, 자, 비중 오십 퍼센트의 매수가가 이만 이천 원대입니다. 그쵸? 자, 여기다 선 하나 그으면 됩니다. 선 딱. 어때요? 내일 이만 이천 원대 딱 올라오면 이건 비중을 실어도 돼요. 그리고 어디까지? 이만 삼천 원대까지 일단 보고 또 비중 줄이고 그 다음에 이만 삼천 원대 넘어갈 때는 다시 비중 늘려라. 그래서 비중을 줄였다 늘렸다 이러한 행위를 통해 가지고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러한 전략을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